부, 명성, 권력, 그리고 풍성한 머리카락까지 이 세상 모든 것을 손에 넣은 남자 탈모왕 탈드모저. 찾아보아라. 이 세상 모든 탈모약은 그곳에 두고 왔으니 죽기 직전 내뱉은 모저의 한마디는 이 세상 모든 탈모인들을 바다로 몰아넣었고 탈모를 고칠 수 있는 희망이 시작된 지금은 대탈모 시대. 안녕하세요, 미호예요. 만약 루피 일행이 모두 탈모이고 원피스를 찾는 여행이 탈모 치료제를 찾는 여행이면 어떤 재미있는 이야기가 진행될까요? 오늘은 탈모가 완전히 진행된 밀짚모자 해적단의 멀티버스 세계관 속 새로운 모습, 탈피스를 함께 만나볼게요. 우선 밀짚모자 해적단의 선장이자 탈피스의 주인공 루피. 루피는 선장답게 항상 동료들을 위해 앞장서는 명랑하고 밝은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아직까지 탈모가 부끄러운 듯 탈모머리 탈크스에게 받은 밀짚모자를 소중히 간직하고 있네요. 여담으로 루피의 능력은 악마의 열매 능력이 아니라 탈모를 치료하기 위해 요가를 가르치는 달심이라는 스님에게서 전수받았다고 합니다. 다음은 믿음직한 밀짚모자 일당의 부선장 조로. 탈모를 고민하며 머리를 만지다 계단에서 굴러 슬픈 최후를 맞이한 소꿉친구의 꿈을 이어받아 여행을 계속하고 있는데요. 원피스 공식 설정에서 조로는 일주일에 한 번 씻는다는데 머리카락이 없어서 그마저도 빨리 끝나게 생겼네요. 다음 동료는 밀짚모자 일당의 귀여운 탈모 요리사 상디. 상디는 머리카락이 없어서 고민이 많은 모습인데요. 얼마 전 원피스 공식 설정집 에스비에스에서 조로의 도시락에 면도칼을 넣는 의외의 행동을 보여주었는데 요리할 때 심지어 담배까지 피고 있는 상디가 이제는 최소한 도시락에 머리카락이 들어갈 일은 생기지 않을 것 같습니다. 항해를 담당하는 머리카락이 없는 히로인 나미. 나미는 끝없이 펼쳐져 있는 삭막한 바다를 여행하는 밀짚모자 일당에게 활력소가 되어주었는데요. 머리카락이 없어도 나미의 미모는 변하지 않은 것 같고 심지어 머리카락이 있을 때보다 더 착하고 순수해 보입니다. 탈모약 조합법을 연구하다 고향이 사라져버린 슬픈 과거를 지닌 로빈. 머리카락이 없어도 로빈의 지적인 이미지는 사라지지 않은 것 같고 탈모 로빈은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머리카락이 없는 로빈은 닥터 스트레인지에 나온 에이션트 원이랑 쌍둥이같이 똑같이 생겼네요. 다음은 바다의 탈모어인 진베. 머리가 하나도 없는 진베의 모습은 미국 헬스장에서 많이 볼 수 있는 평범한 아저씨들이랑 비슷한데 머리카락이 없어도 그나마 수염이라도 남아있으니까 정말 다행인 것 같아요. 탈모인데 스스로 탈모인들을 위해 머리카락을 밀었다고 거짓말하는 일명 간모발 우솝. 머리카락이 전부인 원피스 세계관 최고의 장발을 지녔지만 스스로 머리를 밀어버려 간모발이라는 칭호를 얻었다고 합니다. 우솝은 사실 탈모인데 우솝의 머리를 만지면 머리카락이 자라난다는 전설이 있어서 심지어 개구리까지 우솝의 머리를 만지고 싶어 한다네요.
마지막으로 인조가발 전문가 프랑키. 탈모를 치료하기 위해 자신의 몸을 기계로 개조한 세계 최고의 기술력을 지녔는데 가짜 머리카락의 한계를 느끼고 진짜 머리카락을 갖고 싶어 탈모를 치료하기 위한 루피의 여행에 합류했다고 합니다. 오늘은 원피스의 멀티버스 이프 스토리를 함께 만나보았는데 재미있으셨나요? 날씨가 점점 따뜻해지면서 봄이 점점 다가오고 있네요. 아직 추운데 감기 조심하시고 이번 한 주도 행복하게 보내시길 바랄게요.